그 에프엠엔씨 협동 목사이기도 하고요. 또 수원지, 에프엠엔씨 수원지부 또 부장도 맡고 있는데, 어, 몇 년, 몇 년 전에 우리 수원에서 수원 지부가 있어서 열심히 우리 에프엠엔씨 선교사님 계셔서 같이 기도하고 했는데요. 지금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언젠가 하나님의 기회를 주시면 그 수원 지부 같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어, 우리 에프엠엔씨 우리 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제가 알고 있는 분들은 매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더 많은 분들이 이, 이 daytime 여기에서 기도에, 예, 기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예, 저는 그, 이 에스브이에스 십오 기, 오 기를 받아서 그때부터 이제 네이버 블로그로 우리 전 대표 전생명 선교사님 제자예요. 제가 네이버 블로그요. 그래서, 어, 육 개월 공부를 했더니 상위 일 퍼센트에 들어갔어요. 하나님이 상위 일 퍼센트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상위 일 퍼센트 되려면 십이만 등 정도 돼야 됩니다. 십이만 등. 매주 월요일마다 업데이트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좀 떨어져서 십사만 등, 십오만 등 아까 한 주마다 이만 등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예, 그러면서 그거 상관없이 이제 정말로 제가 좀, 이건 좀 다른 차원의 이야기인데요. 왜 제가 이 부분에 관심을 가졌느냐면, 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처음 이제 저도 시작을 했어요. 근데 우리 전 대표 전생명 사장님이 전화를 주셔가지고, 아, 한번 제자가 되어보라. 그래서 내 네이버 블로그에 양 날개를 달아주겠다. 어, 이 말에 제가. 그래서, 아, 본인이 그 매일 천 명 정도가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제가 목회 이십 년 넘게 하고 있는데 천 명이 자기 글을 읽는다고? 이건 너무 쇼킹한 얘기예요. 아, 그래서, 어, 시작을 했죠. 근데 육 개월 만에 이제 상위 일 퍼센트에 진입했고, 지금은 이제 한 팔백 명, 평균 팔백 명, 하루에 이 숫자가 방송 숫자가 오는 겁니다. 조회수는 천 명 가까운 거예요. 아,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방법이 있어요. 이웃, 서로 이웃을 막 추가할 수 있어요. 어, 오천 명이 넘었어요. 오천 명. 오천 명. 제가 블로그를 하나 그랬으면 오천 명이 글 다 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온라인 사역이 어마어마한 사역의 장이 있다. 저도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저는 에프엠엔씨에 많은 빚을 짓고 있고 함께 동역하며 기도하며 온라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열심히 세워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예식을 우리 축복송으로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총무님도 오세요.